안녕하세요. 지금은 어, 십일월 이십이일 이천이십일 년 뉴욕의 랜달스 아일랜드입니다. 주변 경관은 참 예뻐요. 아침 해가 뜨고 있네요. 아, 태구의 도전 일 번은 십이월 중순경에 있는 제 정말 친한 친구 둘의 결혼식 축가입니다. 하, 저는 이제 내심 이제 사회를 부탁받을 줄 알았는데 축가를 부탁받게 되어서 이제 연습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번에 여동생 축가로 윤종신의 오르막길을 불렀는데 그때도 처음에는 와이프가 하지 말라고, 소화할 수 없는 노래 하지 말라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래도 꿋꿋하게 두 달간 연습해서 나름 또 잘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 이제 한 달이 안 남았거든요. 열심히 연습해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. 하, 제가 생각한 곡은 김동률의 감사라는 곡이고, 제가 그 두 커플, 그 둘 다 이제, 어, 제가 잘 아는데 두 커플을 생각했을 때 참 잘 어울리는 노래다. 서로 사랑할 수 있음에 또 더 사랑하기를, 어, 그런 상황에 또 감사하며 살아가자는 그런 메시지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한번 열심히 연습해서, 어, 그 두 커플을, 아, 그 커플을 잘 축복해 줄 수 있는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